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광 아닌 능력을, 이걸 좀 풀어서 제가 제목을 다시 정해보면 영광은 하나님께, 능력을 하나님께 구하라, 이런 말씀으로 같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피피티 한 장 넘겨주시겠어요? 어, 여러분 이분 얼굴이 익숙하지 않습니까? 누군지 아세요? 젊은 사람들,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들. 네? 맞습니다. 덴젤 워싱턴이라고 하는 어, African American 배우입니다. 이 사람은 영화 배우기도 하고 작가이기도 하고 감독이기도 하고 프로듀서기도 합니다. 시드니 어, 포이티어? 예, 그 흑인 영화 배우 이후에 삼십팔 년 만에 African American이 아카데미 여우, 남우주연상을 받았던 두 번째 사람이 덴젤 워싱턴입니다. 이 사람은 매우 신실한 크리스찬인데 어, 맥베스의 비극이라는 영화가 이 년 전에 상영되었습니다. 이 앞에 영화관에서도 상영되었는데 거기서 맥베스 역을 맡아서 그 저는 그 영화는 보지 못했고요. 그 영화 인터뷰한 기사를 보았습니다. 뉴욕타임즈에 인터뷰한 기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영화가 이십일 년 뉴욕 영화제 개막작으로 그 올려졌던 영화인데 이 영화를 마치고 나서 인터뷰한 기사만 제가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내가 다른 사람을 돕는 데 더 관심이 있기 때문에 연출에 더욱더 관심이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것, 내가 만든 것, 내가 이 모든 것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에 도움이 될까? 이것이 누군가에게 주님께 향하게 했을까? 우리를 누구를 더 나은 존재로 어, 만들었을까? 라고 어, 생각하면서 작품을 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일 년에 한 번씩만 주는 평생 공로상이라는 것을 American Film Institute에서 주는데 그 상을 받으면서 수상 소감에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에게 능력을 주시고 나를 축복해 주시고 저를 바로잡아 주시고 저를 꾸짖어 주시며 저를 가르쳐 주시고 저를 발전, 발전하게 하시고 정말 온 세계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한 얘기는 우리가 세상에 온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고 우리가 모든 인류를 사랑하기 원하셔서 우리를 이 땅에 오게 하셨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목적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를 그가 제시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렇게 우리는 서로 돌보고 사랑하는 일에 모두 최선을 다하여야 합니다. 라고 이 수상, 수상 소감을 얘기하면서 내일은 남은 인생의 첫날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자기가 받을 영광, 자기가 그런 성취를 이루고 받을 수 있는 영광을 다 하나님께로 돌렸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따뜻한 신앙의 고백을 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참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엘리야가 자신의 선지자직을 마치고 마감하면서 대신 엘리사가 엘리야의 선지자직을 계승하는 과정, 또, 또 엘리사의 초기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리고 또 어떻게 맡겨진 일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엘리야 그러면 우리는 영광의 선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의 생명을 다하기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했습니다. 어, 하나님이 부르신 그날까지 선지 생도들을 가르치고 후계자를 양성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베델에, 여리고에, 길갈에 이 선지 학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지금 본문에서는 일 절에 길갈의 선지학교에서 선지자들을 양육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육 장에 보면은 이 길갈의 선지학교의 선지 생도가 백 명이었대요. 근데 이 세 곳을 합치면 적어도 한 삼백 명 가까이 되지 않았겠나라고 추정합니다. 지금 이 사명을 끝까지 어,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이 엘리야가 사역했던 시대의 배경이 어떤가 하면 북이스라엘에서 영적으로 가장 암울하고 어두웠던 시대였습니다. 북이스라엘 왕당, 왕들 가운데 가장 악명 높은 왕이 누군지 아십니까? 아합입니다. 아합. 그의 아내는 이세벨이고 이방 여자로서 북이스라엘의 바알, 바알 숭배를 공식적으로 할 수 있게 됐던 시절입니다. 이세벨은 사단의 화신이라고 여겨지는 아주 악한 여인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아들 아하시야는 그 어머니 아버지의 그 행태를 그대로 따랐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시대는 어떤 시대보다 영적으로 어두웠고 힘들었던 시, 시대였습니다. 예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자로 선지자로 산다는 것이 너무 어려운 때였다는 거죠. 엘리야는 이들을 상대로 해서 이스라엘에서 여호와의 신앙을 지키는 일에 앞장서서 싸웠습니다. 그래서 자기뿐만 아니라 우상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제자들을, 어, 선지생도들을 양육하는 것을 큰 사명으로 여겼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가 키운 제자들 중에 가장 탁월한 선지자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엘리사의 선지직은 에, 어, 엘리야가 엘리야의 선지직을 계승해서 잘 감당함으로써 여호와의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왔습니다. 엘리야는 오늘 성경에서 본 것처럼 죽지 않고 하늘의 불수레와 불말들이 호위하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제가 보니까요, 어떤 고통이 가장 큰가 하면 죽음의 고통인 것 같아요. 죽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다들 그 죽음을 앞에 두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들을 어, 보게 됩니다. 그 고통의 죽음을 겪지 않고 하늘로 올라갈 정도의 믿음의 사람이었다면 그의 인생은 참 영광스러웠을 것이라고 우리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자신의 영광으로 취하지 않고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려놓고 있었다는 거죠. 엘리야는 열왕기상의 앞부분에 보면 여호와의 대적들과 엄청난 일, 일당백으로 싸웁니다. 신들과의 전쟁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승리를 가져오게 한 그러한 선지자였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훌륭한 일을 하고 나면 그 영광이 다 돌아올 것 같은데 돌아온 건 죽음의 협박과 위협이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호렙산으로 도망을 쳐서 스스로 죽으, 죽으려고 했습니다. 강한 바람과 지진과 불을 만나고 그 강한 바람과 지진과 불 속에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근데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요. 그리고 그 후에 세매한 음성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합니다. 가뭄 중에 펼친 바알 선지자들과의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면서 엘리야는 놀랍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라 그는 그 다음에 어려움을 만나면서 어떻게 그 시간들을 보냈는가 하는 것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는 깨닫는 것이 그 불과 바람과 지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화려하고 눈에 보이는 가운데 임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모든 것 후에 잠잠히 잠잠히 가라앉아 있을 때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대단한 그 화려하고 멋있고 웅장한 가운데 하나님이 계실 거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잠잠히 외롭고 힘든 그 자리에 주님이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엘리야는 참 모세와 비슷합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엘리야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선지자의 원형입니다. 엘리야는 선지자들 중에 대표입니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죠. 엘리야도 호렙산에서 여호와를 만났습니다. 놀라운 기적을 베풀었던 이 모세와 엘리야는 나중에 죽고 나서 기념할 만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무덤도 없고요. 또 어, 기념비도 없습니다. 그를 기억할 만한 것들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한 그 사람들을 어떻게 기억하느냐는 것입니다. 오직 그들이 기억되어지고 그들이 정말 기념되어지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 속에서 살았느냐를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했느냐는 것입니다. 모세도 엘리야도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살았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 자기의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인간적인 연약함이 있습니다. 정말 죽음 앞에서 덜덜 떨었던 엘리야 위협, 그 위협에 또 모세도 얼마나 인간적인 허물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인간적인 한계에도 불구하고 사는 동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초점을 맞춰서 살았다는 거죠. 자기의 영광을 구하지 않았고 어떠한 힘 있는 자에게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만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생각하고 사역으로 겪어야 하는 고난도 감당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런 삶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삶이라고 얘기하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우리의 사는 목적이 이것이어야 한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이것을 하나로 줄여놓은 것이 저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왕들이 평가를 할 때 우리는 인간적인 관점에서 평가를 하기도 하고 성경적인 그런 관점에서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생애를 평가할 때 인간적인 눈으로 평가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평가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평가되는 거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왕은 인간적인 평가로는 왕이 됐고 성공했기 때문에 우리는 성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어땠습니까? 정말 왕이 되고 정말 그 전쟁할 때 이기고 기념비를 세우고 사람들 앞에서 인정을 받고 그걸 너무 좋아했지만 그의 마지막은 불행한 죽음으로 끝났습니다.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라고 하였지만 그가 그의 영광이 뭐로 끝나요? 우상숭배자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아까 얘기한 아합과 이세벨은 뭐예요? 온갖 권력을 가지고 휘둘렀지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고 개가 아합의 피를 핥았고 이세벨의 살을 먹었다고까지 얘기합니다. 인간적인 평가는 왕으로서 그 자리에 올라갔다는 것이 대단하게 여겨질지 모르지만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오히려 성경적인 평가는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반해서 엘리야는 오직 영광은 하나님께만 드렸다는 거에 그분에 대한 평가가 달라집니다. 자신은 하나님께 선택받아 종으로 살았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자기의 그 어떤 것도 남기지 않은 채로 떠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는 인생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인 인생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분명 그는 영광의 선지자였지만 그 영광의 방향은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졌다는 것이 우리가 도전받아야 될 부분이고, 또 아까 얘기한 덴젤 워싱턴이 최고의 그런 공로상을 받으면서도 그 모든 영광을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성취에 두지 않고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는 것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영광은 자리나 지위나 명예나 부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덴젤 워싱턴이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이웃을 빛내는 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위한 삶이 인생에 사는 진짜 지혜임을 도전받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의 그 마지막 모습은 어떨까요?
저는 아름답고 당당한 마지막을 만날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죄된 본성은요, 계속 우리로 하여금 명예를, 권력을, 부를 추구하라고 자꾸 등을 떠밉니다. 그리고 세상은 그런 것들을 자꾸 부러워하게 우리를 세뇌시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그렇게 아무리 멋지게 포장해도 쓸쓸할 뿐이라는 거예요. 신앙은 어떤 것이냐 하면 본능이 부추기는 것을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본능이 막 우리를 작동하게 하는 것을 교정해서 바른 모범을 따라가게 하는 것이 신앙인 줄 믿습니다. 엘리야는 왜 유혹이 없었어요? 많은 유혹이 있죠. 죽음의 위협을 받으면서도 위협, 유혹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고난도 기꺼이 감수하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을 줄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안팎으로 얼마나 유혹이 많은지 모릅니다. 마음속에서 유혹, 세상에서 유혹, 어떤 때는 신앙이 정말 이익의 수단이 되어지는 모습들도 발견합니다. 이런 세상에 살면서 끝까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신앙인으로 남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야는 자기의 영광은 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남은 것이 없습니다. 기념비도 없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같이 묵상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 덴젤 워싱턴이 하나님과 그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것이 구체적으로 자기가 사는 목적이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목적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신 그 말씀을 따르는 사람의 모습으로 보여졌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는 또 많은 나라들의 교회는 세상과 많이 닮아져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닮아져 가야 되는데 교회가 세상을 닮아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번영과 성공을 목적으로 하는 세상의 세계관이 교회 안의 세계관이 되어버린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 결과는 신앙의 초보를 벗지 못하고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데까지 우리의 신앙생활을 발전시키지 못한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엘리야 같은 선지자가 필요하다고. 정말 그분의, 그분이 과부의 아들을 살리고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과 싸워서 이기는 그러한 선지자들이 필요한 이 시대가 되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진정 엘리야로부터 우리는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으로의 목표를, 목적을 다시 세워갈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엘리사는 어땠습니까? 엘리사는 무엇을 원했습니까? 엘리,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세 번이나 그만 따라오라고 얘기합니다. 길갈에서도 여리고에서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끝까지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라갑니다. 그리고 오십 명의 선지자들이 여리고에서 멀리 요단을 건너가는 엘리사와 엘리야를 바라봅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말아서 요단강을 치니까 요단강이 갈라지고 마른 땅을 건너는 것처럼 지나갔다고 얘기합니다. 엘리사가 원했던 것은 엘리야의 계승자로 이스라엘을 위해서 정말 제대로 된 헌신을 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습니다. 끝까지 엘리야를 쫓던 엘리사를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믿고 따라가야 하는지를 배워야 할 줄 믿습니다. 그 거기 있으라고 그러는데도 끝까지 따라갑니다. 주의 뒤를 끝까지 따라가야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가 엘리, 엘리사가 엘리야를 끝까지 따라갔기에 뭐예요? 요단강에 물이 갈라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야 주님이 일하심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엘리사가 길갈에서 베델로, 베델에서 여리고로, 여리고에서 요단강까지 건너기까지 끝까지 따라갔던 엘리사. 오늘 우리의 믿음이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기로 결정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하늘의 영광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엘리야는 끈질기게 따라오는 엘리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당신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십시오. 여기서는 엘리야의 능력에 갑절을 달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당시에 유산을 상속을 하게 될 경우에 장자에게 두 배를 주는 그러한 율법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물려받을 때 장자는 다른 아들에 비해서 두 배 갑절을 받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가 받을 몫의 갑절을 달라고, 자기가 영적인 그러한 그 계승자가 되게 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참 어려운 일을 구하는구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누구의 영역이에요? 엘리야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데리고 가는 것을 엘리사가 보게 되면 어떻게 될 거라 그래요? 엘리사의 요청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데 그것을 못, 보지 못하면 엘리사에게 그 요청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엘리사가 어떻게 됐어요? 엘리야가 불말과 불병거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죠. 그렇다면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엘리야의 자리를 계승한 엘리사, 어떻게 어, 그렇게 엘리사의 계승을 어, 엘리야의 능력이 계승되어지고 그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도대체 엘리사에게 무엇이 있기 때문에 엘리야의 능력이 그에게 임하게 됐을까요? 저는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뭐예요? 엘리사의 능력은 스승을 끝까지 따라가겠다는 그, 그 집요함, 그것이 엘리야와 끝까지 동행할 수 있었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하늘로 올라가는 그 역사를 볼 수 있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임하는 능력이 엘리사에게도 임한 줄 믿습니다. 엘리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엘리야를 만났을 때, 처음에 엘리사를 하나님이 부르실 때 엘리야에겐 어떤 기질이 있었냐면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소의 기구를 다 불태우고 소를 삶아서 다 백성들과 나눠 먹고 그리고 하나님을 따랐어요. 차선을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그냥 주님의 부르심에 다 정리하고 그 길을 갔던 그 열심이 있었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열심이 있었지만 그런 열심을 실제로 살아내는 데는 능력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엘리사는 갑절의 능력을 달라고 요청했던 것인 줄 믿습니다. 스승 엘리야에게 임했던 능력이 자신에게도 동일하게 임해서 스승이 했던 하나님의 사역에 자신도 쓰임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스승 엘리야가 보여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삶이 이제 내가 이어받아서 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소명을 느꼈던 것입니다.
엘리사가 원하는 능력은 자기 민족 이스라엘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필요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이 없다라고 얘기할 때 참 많이 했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 능력을 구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시면 하나님이 기꺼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엘리사가 가졌던 그 열심에 하나님 그 열심으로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십시오. 그리고 그 능력으로 이루어져서 받을 수 있는 영광을 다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고 우리는 얼마나 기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십삼, 십사 절에서 엘리야의 겉옷을 주워 들고 엘리사가 똑같이 요단 강물을 칩니다. 엘리사가 엘리야의 선지직을 계승하였음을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이죠. 엘리야의 옷이기 때문에 요단 강물이 갈라진 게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러면 엘리야의 옷을 잡는 데 마음을 빼앗기죠. 엘리야의 옷이 문제가 아니라 뭐예요? 엘리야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엘리사와 함께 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엘리사에게 권능을 부어주셨습니다. 저는 되게 외람되게 들릴지 모르지만 성경상에 나오는 인물에게 일어났던 일이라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권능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음을 믿으시고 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주셨던 영적 권능을 자기에게 달라고 요청했고 마침내는 하나님이 응답을 하셨고 요단강이 갈라지는 이적을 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엘리사가 누렸던 그런 축복 중에 하나는 거룩한 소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이 쓰임받고자 했던 그 거룩한 소망을 가지고 기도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 거룩한 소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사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앞에서 얘기한 덴젤 워싱턴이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연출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고, 그러나 그것으로 자기의 영광을 누리지 않고 그 인생의 목적이 서로 돌보고 사랑하는 일이라고 하는 그 중심을 하나님이 보시고 더 큰 능력과 재능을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했는 줄 믿습니다. 엘리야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덴젤 워싱턴이 자기의 영광을 누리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엘리사가 성령의 능력을, 갑절의 능력을 구하고 섬기고 사랑함을 위해서 자기가 쓰임받고자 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간구하고 능력을 덧입고 행해드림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삶의 기쁨이 넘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사백구십사 장 같이 보겠습니다.